안녕하십니까. 5월 다섯째 주 SUBS 뉴스입니다. 국방부에선 산업기능요원과 전문연구요원을 폐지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대해 자연과학캠퍼스 중앙운영위원회에서 국방부의 발표에 반대하는 성명문을 작성했습니다. 보도에 김여진 기자입니다.
지난 21일 자연과학 캠퍼스 총학생회에서 게시한 성명문입니다. 자연과학 캠퍼스 중앙운영위원회에선 산업기능요원 및 전문연구요원 폐지안에 반대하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대체복무의 이점이 사라질 경우 국내 인재의 해외 유출이 심해진다는 겁니다.
이공계 자연과학 캠퍼스이기 때문에 그 학생들 중에 병역 특례를 받으려고 준비한 학생들도 있고 이미 받고 있는 학생들도 있어가지고 관련된 이해 당사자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공식 발표가 있고 나서 중원들 다른 학교도 입장 발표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도 중원 차원에서 해야 되지 않겠냐.
하지만 학우들의 반응은 부정적입니다. 학우들은 대응이 너무 늦었고 내용과 조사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직접적인 행동으로 보여줄 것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이번 국방부의 발표는 학우들이 직접적으로 당면한 사안인 만큼 학생회 차원에서 계속해서 논의가 이뤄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SUBS 뉴스 김여진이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선 방송사 취업을 희망하는 학우들을 대상으로 특강이 열렸는데요. 그 현장을 현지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경영관 계단 강의실에서 성대방송국 동우회에서 주최하는 방송사 취업 특강이 개최됐습니다.
성대방송국 동우회에서 우리 언론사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언론사 취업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언론사에 관심이 있고 또 언론사에 취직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은 많이 있는데 정확하고 그 구체적인 정보를 좀 거기에 목말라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성대방송국 출신들뿐만 아니라 우리 학우들에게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공중파에 있는 PD, 아나운서, 기자, 현직에 있는 언론인들을 모아서 정말 구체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강연자론 SBS 유회승 PD, KBS 송락규 기자, KBS 양문석 아나운서가 차례로 등장했습니다.
강연자들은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각 직종의 업무, 장점과 고충 등을 설명했습니다.
촬영주라고 해서 1주차, 2주차에 촬영을 막 열심히 다녀요.
또한 실제 선발 과정을 소개하고 방송사 취업 준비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전했습니다.
뭔가 나를 꾸며내려고 한다거나 내가 나를 포장하려고 한다거나 그러면 그냥 큰일 나요. 다 탈탈 털려요. 기획안 같은 거 많이 써보셔야 돼요.
학우들은 이번 특강을 통해서 방송사 취업과 업무에 대한 정보와 경험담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SUBS 뉴스 현지수였습니다.
단신입니다. 우리 학교에선 문행장학금과 성적우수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문행장학금 신청을 원하는 학우는 6월 24일까지 GLS를 통해 학업계획서를 제출하고 국가장학금의 지원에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성적우수 장학금 신청을 원하는 학우는 6월 13일부터 24일까지 GLS를 통해 학업계획서와 추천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한국장학재단에선 2016학년도 2학기 국가근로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국가근로장학생으로 선발될 경우 9월 1일부터 내년 2월 말까지 근무하게 됩니다. 1차 신청은 6월 14일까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학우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우리 학교에선 2016학년도 1학기 복수전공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유형엔 일반형과 확장형이 있고 확장형은 일반형 복수전공을 이수 중인 학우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7월 14일부터 20일까지입니다. 이번 학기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기말고사 준비도 잘하셔서 유종의 미 거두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